중소상공인의 교류를 촉진함으로써 지역경제 발전을 기여하고자 설립된 마포구 상공회. 올해 마지막을 함께할 송년의 밤을 진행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축하 인사를 전하는 시간이 됐는데요. 많은 경제인분들 올 한 해 고생 많으셨고 또 희망찬 내년이 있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
지난 칠 일 서울 가든호텔에서 마포구 상공회 송년의 밤 행사가 개최됐습니다. 자리에는 마포구청장, 각 관계자, 관내 중소기업 CEO, 상공회 임원 등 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. 행사는 먼저 박강수 마포구청장, 이재흥 마포구상공회 회장 등 많은 내빈들이 송년사를 전하며 중소상공인을 위한 지지와 응원을 전했습니다. 이후 만찬과 함께 아쉬움을 털고 희망찬 내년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며 송년회를 마무리했습니다. 마포구는 한 해 동안 힘써주신 경제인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앞으로도 맞춤형 지원 방안 마련 등 중소상공인의 경제활동 촉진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가은혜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